동사가 몇 개 있으란 뜻이야? 하나, 둘, 세 개 있어야 돼요. 일단 저 관계 이해했어요? 그럼 왼쪽으로 올게요. 칠번 봐. 뭐 고르는 문제야? who는 이름이 뭐야? 시작. 관계?
네.
대명사. 얘는 시작.
네.
그냥 그냥 대명사.
대명사.
which 이름이 뭐야? 시작. 관계? 대명사. it은 그것. 그냥 대명사.
대명사.
Most of them. that whom. 얘는 시작. 그냥 대명사.
대명사.
얘는 시작. Who, whose, whom. 목적격. 관계 대명사. 얘는 시작. Then 뜻이 뭐야?
그런 다음.
아닌데?
그때.
그때. Then 뜻이 뭐야? 그러면 거기에서 영어로 뭐야? There. 이해돼요? 그때 then 거기에서 there. 시간이라 when. 그때는 이름이 뭐야? 시작. 그냥 그냥 부사야.
부사.
시간이라 그때니까. 일곱 시에 그때. 이해돼요? 하지만 얘는 when이라 시작. 관계
부사.
부사야. 자, 지금부터 빨간색 들게. 빨간색 들었어? 근데 동사가 몇 개야?
두 개.
두 개라는 거는 문장이 몇 개야?
두 개.
절이 몇 개야?
두 개.
그러면 연결고리 필요해? 안 필요해?
해요.
필요해. 몇 개? 한 개 필요해. 그래서 뭐는 안 돼? 시작. 그냥 안 돼.
대명사.
뭐 하면서 시작. 연결도 시키는 관계도 시키는 대명사. 오케이? 이해돼? 자, 밑으로 내려. 시작. 그냥 안 돼. 연결도 시키는 대명사 사물이야. 그래서 which야. 사람이 아니라. 이해돼?
네.
넘어가도 돼요? 다음 들어갑니다. 동사가 두 개야. 개수를 세어야 돼. 그래서 그냥 안 돼. 관계도 시키는 대명사. 그래서 그들 대부분은 영어로 most of whom. 그들 대부분은 most of whom. 이해됐어요? 다음 들어갈게. 동사가 두 개라. 그냥 부사, 그냥 시간, then 그때 안 돼? 이거. 이해됐어요? 이해돼요? 자, 그렇게 고르는 문제가 여러분들 그냥 관계사 쓸래, 그냥 대명사, 그냥 부사 쓸래 고르는 문제가 세 바닥 나올 거예요. 이해돼요? 하나만 나옵니다. 선생님, 이거 그냥 고르기만 하면 돼요? 아니, 단어 찾으면서 해석도 해와. 정말 그지 같아서 해석할 때 열받아 죽을 것 같아. 자, 넘어갑니다.
네.
파란색으로 바꿀게요. Who는 뭘로 바꿔요? And 접속 그리고 he.
키.
다시 들어갈게. Which는 뭘로 바꿔요? And 접속 그리고 그것 it. 됐어요? 당연히 여기 선행사에는 뭐가 나와? 사람이 아니라 사물이 나올 거고 여기는 뭐가 나와? time이 나올 거고. 왜? He니까. 이해돼?
이해되냐고.
네.
다음 들어가. 여기는 뭐야? 시작. 여기는 뭐야? Whom이라 and 연결하고 굳이 따진다면 them. 여기 만약에 children 아이들이 있어. 아이들 선행사로. 그러면 해서 시작. most of it이 아니라 most of whom. 그 아이들 대부분은.
네.
이해됐나요?
네.
다음 밑으로 내려. 앞에 뭐가 나오겠어?
시간.
시간이 나오겠어. 뭐 seven o'clock. 이해됐나요?
네.
그러면 이때 when은 뭔데? 시작.
네.
And 그리고 일곱 시 그때 then. 그만 써도 돼요?
네.
그러면 이건 시험 문제 요 느낌 그대로 가서 고르는 거 수능에 세 번 나왔고요. 모의고사 고삼 모의고사 다섯 번도 넘게 나왔어요. 이해됐어요?
네.
이해됐나요? 그렇게 해서 고르는 문제 풀어오시면 되고 Strategy and skill 펴세요. 채점할게요. 안 풀어온 사람은 마구마구 화낼 것 같은데 책을 한 권 못 줬죠. 근데 카피는 떠줬죠. 그죠?
응. 오늘.
성환아, 이거 말하는 거야. 카피는 떠줬죠.
어, 나도 기억 못했어.
이천십칠 아니었어?
아,
십칠 년 하나 알고 있었어.
알면서
이천십칠 년 그거 주제 찾는 거 있잖아.
그, 그,
뒤에 가면 엄청 많아.
야, 쌤
몇 페이지라고?
에이포 두 장이야. 아, 그래, 나 빌려줘.
한 장이야.
책.
한 페이지 한 페이지 한 장.
아, 맞아, 맞아.
아, 힘들다.
빌려주고 가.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요약문 맞죠?
나 쌤을 가지고 선생님
밥을 진짜 먹었지?
아, 다르네.
걔 집이니까 심지어 비행기 반에 깼다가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어? 총?
나 이,
잠깐만 찾아줄게.
원래 이런 거 좀 찍어가지고.
그 다음에 강, 강제로 올라오는 거지. 영어 보여줘.
아니, 나도 좀 고민했거든.
영어 강제로 올라오는
나 일, 이 번 고민했는데.
영어 단독만 다 풀었어.
아니 근데 이거 이거 약간 그런 내용이야. 막 유머하면 사- 분위기 안 좋았다고 했는데 발표하는데 했다가 분위기 안 좋았다고.
어! <laughs> 잠 깨세요, 여러분.
아니 분위기 안 좋았다는 거야.
나 해석하라고 말하자.
아, 독해를 반밖에 안 했어.
머리 언제 말았어?
아, 반 하다가 이제 모르는 단어 있으면은 아 그래 이 정도는 문제 풀 수 있어.
그거 그거 문제.
맞아 맞아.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내가 모르는 문제가 문제에 나오는 거야.
페이지 꺼냅니다. 몇 페이지죠? 가르쳐줘.
십팔, 십팔
팔
팔이요.
페이지, 십구 페이지요.
사,
이천십칠 고일 모의고사.
아 왜?
라.
아니 너 시대 보고 있구나.
왜 그래요?
시대 보고 생기는 거라니까.
얘들아, 노래방 못 가서 환장했지 요즘.
아니
네!
코인 노래방이라도 가야 되는데.
아.
자, 들어갑니다. 십칠 번에
인정사
그니까 난 시대보고
자, 물어볼게요. 안 풀어온 사람 손 드세요. 민영아, 다음부터 내 시간에 너 계속 자면 선생님 화낼 거야. 왜냐하면 오늘 민경이 하나도 안 잤어. 네가 자면 안 되지. 숙제 해온 사람 손 드세요.
왜냐 나 어? 한 사람?
정확히 들어. 네 문제 풀어온 사람 손 들어. 하나.
저요. 아, 못 풀었어요, 저는.
아, 안 했잖아.
풀었어요.
뭐야?
쩔죠?
아, 진짜.
풀어왔어요? 다시 말해. 풀어온 사람 손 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금 찍은 거 말고. 풀어오는 게 정상 맞네요?
저 좀 쫄죠, 오늘.
이 사람들한테 무슨 선물을 해주지?
죄송합니다.
너무 사랑스러운데?
초점이 안 잡혀.
어떻게 무슨 선물을 해주지? 시간이 짧아서? 자, 일단 기억하고 있을게요.
모르는 모르는 문제 애들이 손을 놓쳤어.
사랑한다고 해주세요.
채점해줄게요. 일단 십칠의 정답 채점해봐. 다 맞은 사람 몇 명인가 볼게. 십칠에 이 번, 십팔에 십칠에 몇 번이랬죠?
이 번,
이 번, 십팔에
오 번,
말을 해! 네가 푼 거. 십팔에 몇 번? 일 번. 십구에 찍어온 사람 말하지 말고 십구에 일 번.
어!
어.
맞았다!
이십에
삼 번, 이 번.
이십에 이 번 들어갑니다.
이 번이야?
하다가
어, 맞았다!
자, 네 개 다 맞은 사람 손 들어주세요.
미쳤다!
한 명, 또 정합판 바꿔야 되겠네.
되게 맞았냐?
잘하네. 하나 틀린 사람. 하나 틀린 사람. 뭐 틀렸어, 소연아?
저요? 이십 번이요.
희수 뭐 틀렸어?
십팔 번이요.
민지 뭐 틀렸어?
저 십팔 번.
팔 번 합시다.
십팔 번 하나 합시다. 준비.
왜 두 개 틀린 사람 안 물어봐요?
시작. 좀 이따가요.
마음에 안 들어서.
알았어. 두 개 틀렸는지. 펜 잡아. 준비 시작. In general. 펜 잡고 들어갑니다.
어디에요?
성환이 이거 카피 안 떠줬다고 내가?
꺼졌는데.
너 그러면 안 돼. 갖고 와야 돼. In general. 같이 봐. 가운데 놔.
시대적으로.
일반적으로 발음합니다. Generally speaking. 빨리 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수학 가야 되죠. Who부터 괄호 사람들 때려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시작. Confident. 빨리빨리 해.
응, 자신감.
어떤 사람? 자신감이 있는 사람들은 in 앞에 어디 어디에 일, 이, 삼, 사, 오 in cooking 요리에 같이 봐.
어.
정아야, 같이 봐줘, 동생. In tasting 맛보는 거에, in dieting 다이어트 하는 거에 자신 있는 사람. 이해돼? 위로 올라가서 뭐에 자신 있는 사람인지 단어를 찾아오는데 보통 A 단어는 앞부분에 나와 있어요.
네.
이해돼요? 요약문은 뭐부터? 제시문부터 읽고 일, 이, 삼, 사, 오 단어를 놓고 놀아보는데 사십 초. 위로 올라가서 지문을 읽는데 일 분. 밑으로 갑니다. 그런 사람들은 앞에 끊고 are more likely to 뭐뭐하기 쉽다.
끊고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enjoy하기 쉽다. 즐기기 쉽다. 뭐를? 일 번 넣어봐. Various foods. 다양한 음식을 즐기기 쉽다. 그럼 일 번 단어를 다 넣어볼게요. 뭐 잘하는 사람? 요리에 자신감이 있는 사람은 요리에 자신감이 있는 사람은 다양한 음식을 즐기기를 잘한다. 나빠요? 좋아요?
좋아요.
나쁘지 않은 배합이죠? 그럼 살려. 밑으로 갑니다. Specific 뜻이 뭐야?
특별.
특별함보다는 그건 special이고 specific은 구체적인. 다시 외우자. 영어로 시작. 구체적인 영어로 뭐야? Specific. 한 번 더 시작. Specific. 구체적인 음식. 이 얘기는 뭐야? 딱 정해진 음식이야. 왠지 나는 일 번, 이 번 중에 고르라면 나는 일 번을 고를 것 같고요. 밑으로 내려. Organic. Organic은 뭐지요? 유기농.
유기농이.
유기농이라면 다 organic 들어가요.
어, 맞아.
Organic. 그럼 유기농 음식일까? 이럴 때 삼 번 고르는 애들은 약간 감이 떨어지는 애야. 이유는 왜? 이 대 이 대 일이라. 어? Organic 안 돼. 밑으로 갑니다. Healthy food라는 건 건강에 좋은 음식. 사 번도 나쁜 배합은 아니야. 왜? 건강에 좋은 음식을 많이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요. 다이어트에 자신감 있는 애들.
맞아요.
사 번도 나쁘진 않은데 위로 올라가서 골라와야 돼. 다이어트 얘기하는 건지 요리 얘기하는 건지. 이해돼?
네.
밑으로 내려. Exotic 이국적인.
저는 어 준혁님
단어 외워. Exotic 시작. 한 번 더.
이구 이구
외국 이국적인. 이해돼? 이국적인 영어로 시작. 이국 시작. 이국 시작. Exotic 시작. 이국적인 시작. Exotic. 이해돼? 십팔 번 위로 올라가서 답 찾아올게요. 시작. 빨리 할게요. 호주의 한 연구에 따르면 넘어가 시작. 뭐라고? 사람의 자신감. In 앞에 들어갈게. 잠깐 들어와. 어.
주방 안에서
어, 주방 안에서 있는 사람의 자신감은 그러면 뭐 얘기야? 다이어트, cooking 다 주방에서 이루어질 수도 있어. 이런 것들은 is linked to 밑줄 쳐. 뭐랑 연결되어져 있다? 음식의 종류랑 연결이 되어져 있는데 이해돼?
종류.
네.
대답해. 끊고 어떤 그 또는 그녀가 즐겨서 eating 먹는 음식.
그럼 이쯤 되면 좀 나올까요? 좀만 더 읽어봐. 시작. Compared to 밑줄. 자, 뭐뭐와 비교해보면 해석 시작.
일반 사람.
일반적인 보통 사람과 비교해보면 average person, those who, who부터 괄호 those 때려. 어떤 사람들 시작. 아, proud of 밑줄 쫙. 뜻이 뭐야? 자신감 있는 영어로 confident 시작. 그런데 말 두 번 똑같은 거 쓰기 싫어서 바꿨어. be proud of로. 이해돼요? 이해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오히려 위로 올라가서 그 단어를 거꾸로 찾아오라고. 이해돼? 자신감이 있는 사람 어디? dish 접시, 다른 말로 요리. 접시 또는 요리. 그러면 정답 dishes, 다른 말로 뭐야? Cooking. 그러면 찍어도 일 번, 이 번이야. 됐어요? 그런 사람들은 they 앞에 끊고 they make 그들이 만든 앞에 끊고 그런 사람들은 more likely to enjoy eating vegetation food and health food. 이해돼요? 따라서 어떤 음식을 먹는 걸 좋아한대? 채소라던가 됐니? 건강에 좋은 음식. 이해돼? 어떤 일부분에만 집착하지 않고 밑으로 내리다 보면 뭐야? 이러한 집단 사람들은 한 줄만 더 읽으면 끝날 것 같은데 moreover 동그라미 게다가 더욱이 moreover 동그라미 어딨어 유찬아? 어 어딨어? 못 찾지? 막혔어. Moreover 여섯 번째 줄에 게다가 더욱이 이러한 그룹은 is more likely 뭐뭐하기 쉽다. Than 앞에 끊고 뭐보다 일반 사람보다 to 앞에 끊고 이유는 be likely to 시작 뭐뭐하기 쉽다. 그래서 to enjoy eating diverse kinds 밑줄 쳐. Diverse랑 같은 말이 뭐야? 일 번, 일 번 various. 다시 한번. 그래서 정답 몇 번? 더 안 읽는 거야. 넘겨. 다음 번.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바로 갑니다. 나봐. 책 덮어. 나봐. 나 보면서 말은 할 수 있잖아. 다양한 영어로 뭐야? Various. 같은 말 뭐야? Diverse. 다시 다양한 영어로 뭐야? Various. 같은 말 뭐야? Diverse. 아까 단어 중에 구체적인 영어로 뭐야? Spe, special이 아니라 specific. 한 번 더. 구체적인 영어로 뭐야? Specific. 영어로 뭐야? 자신감. 영어로 뭐야? Confidence. 자신감. 영어로 뭐야? Confidence. Be likely to 뜻이 뭐야? 뭐뭐하기 쉽다. 영어로 뭐야? Be likely to. 아까 한 단어 중에 마지막 compared to 뜻이 뭐야?
비교하다.
비교해 볼 때. 영어로 시작. Compared to. 한 번 더 시작. 한 번 더 시작. 다음 시간 숙제 낼게요. 자, 뒤로 넘겨서 가르쳐줄게. 뒤로 넘겨서 요약문이 이천십육 년에 요약문 나옵니다.
안 알려줄 거니까 빨리 봐.
이천십육 년 요약문.
아, 너 이거 단톡에다 올려주면 안 되나?
누가 좀 올려주세요.
안 될 것 같은데.
백칠십이 페이지 뒤에 백칠십일부터 백칠십삼.
지금 지금 올려.
백칠십일부터 백칠십삼. 선생님, 저는요 단어를 너무 몰라서 문제 풀 때 좋아.
백칠십이.
단어 찾으면서라도 풀어와. 알았어?
백칠십 몇?
네이버에 단어 뒤지면서라도 풀어와.
어디야? 어디에?
다음 주에 일정 어떻게 간다고요?
몰라. 몰라. 네.
다음 주 일정 어떻게 간다고? 백칠십일부터 세 바닥이라고 했고요. 다음 주 오늘 단어 그대로 토스할게요. 오늘 단어 그대로 토스할게요. 그럼 이제 숙제 다 나갔지요? 어휘, 독해, 문법 세 숙제 다 나갔습니다.
백칠십삼.
수학 들어가는 사람은 이동하시고요.
삼갑이야, 삼갑이야.
나머지 십 분만 쉬었다가 보충할 사람 앉아 계세요.
좋아요, 삼갑이야, 그냥.
오 단계 전화 오형식 나갑니다.
아.
보충해야 되는 사람 십 분 뒤에 만날게. 오형식 나갑니다. 수학 들어가는 사람은 이동하시고요.
모의고사 해설지.